자, 익힘 6번. 민규는 문제수를 X의 문제집에서 첫째 날, 알겠지? 첫 번째 항이 어떻게 해서 A1이 얼마? 15야. 이런 얘기죠. 둘째 날부터는 매일 문제수를, 알겠지? D만큼 증가시킨대. 알겠지? 그러면 두 번째는 얼마가 되냐면 15 더하기 얼마가 돼? D만큼 풀게 되겠지. 알겠죠? 그 다음에 셋째 날은 또 어떻게 해서 15 플러스 D에다가 또 D만큼 이렇게 될 거야. 됐죠? 많이. 그래서 아홉 번째 날은, 알겠죠? 얘가 첫째 날이고 둘째 날이고 셋째 날이고, 알겠죠? 이렇게 되었을 때 얘는 15 플러스 2D가 될 거고, 그러면 아홉 번째 날은, 알겠죠? 아홉 번째 날은 15 더하기 하나 작잖아. 그래서 하나 작으니까 15 플러스 8D가 될 거야. 됐죠? 맞니? 자, 그러면 첫째 날이 15가 될 거고, 알겠지? 그 다음 15 더하기 8D, 얘가 맨 끝에가 될 거고, 2로 나누고, 알겠지? 항이 9개를 한 다음에, 알겠지? 총 24문제 나왔으니까 24문제 남았어. 이런 얘기죠. 알겠지? 이게 그 문제집 안에서의 문제수야. 알죠? 그리고 이제 또 다르게, 알겠지? 첫째 날을 B1을 30이라고 하고, 둘째 날부터 D만큼 증가시키는 거야. 그럼 B2는 얼마? 30 더하기 D가 될 거고, B3는 30 더하기 2D가 될 거고, 그럼 일곱째 날은 B7은, 알겠죠? 하나 작게 D 앞에 표시되잖아. 그러면 30 더하기 얼마? 6D가 되겠죠. 많이. 그래서 자, 여기에 같을 거야. 뭐랑 하냐면 30 더하기 첫 번째 날하고 맨 끝에 날이 30 더하기 6D가 될 거고, 2를 하고 총 어떻게 해서 7일 이거죠. 풀고 더하기 얼마? 39가 됐을 때, 알겠죠? 이렇게 될 거고, 그때 어떻게 해서 얘 x를 구해줘 라는 얘기죠. 자, 그래서 15, 15 더하니까 30이 될 거고, 여기 플러스 8D가 될 거고, 알겠지? 그 다음에 9를 곱해 줄 거고, 2를 곱해서 48이 될 거고, 알겠지? 각 항에다 2를 더할 거야. 그 다음에 얘는 60 더하기 6D가 될 거고, 거기 7을 곱해주고, 그 다음에 여기다 더하면 어떻게 해서 60, 80, 78이 나오겠네. 됐죠? 자, 그래서 일단은 없어지면, 알겠지? 여기는 30이 될 거고, 됐죠?
하면 270이 될 거고, 그렇지? 72D가 나올 거고, 여기는 420이 될 거고, 42D가 나올 거고, 30 넘어가는 게 낫겠네. 30D가 될 거고, 얘는 450에다가 270을 빼면 282가 200, 아니 180이 나오겠네. 180. 그 D는 얼마가 돼? 6이 될 거야. 됐어요. 맞니? 그래서 아무데나 6을 집어넣으면 되겠죠. 6 집어, 여기다 6 집어넣을까? 6 집어넣으면 36이 될 거고, 60이 될 거고, 96문제에다가 2를 나눠주면 48이 될 거고, 거기다가 7을 하면 280에 56을 하면 336이 될 거고, 거기다 39를 더하면 답은 얼마가 되죠? 375 이렇게 되겠지. 그래서 답은 x의 값은 375다. 푸는 방법은 다양한데, 알지? 여기 중에 하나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죠. 자, 625번 문제가 조금은 이상한데, 자, 어느 대형 할인점에 주차장으로 들어가는 자동차의 수가 4시부터 시작해서 10시까지, 알겠지? 매분 30분 간격으로 측정했대. 그러니까 4시, 알겠지? 그러면 30분에 집계된 자동차 수가 130이래. 알겠지? 그러면 4시부터 4시 30분까지, 알겠지? 얘를 A1이라고 해. 알겠죠? 많이. 그래서 얘를 어떻게 해서 130대가 딱 집계되었어. 알겠지? 그러니까 4시 30분에 딱 측정을 한 거지. 알겠죠? 맞니? 그러면 A2가 5시고, 알겠지? A3이, 알겠지? 5시 반, A4가 6시, A5가, 알겠지? 6시 반, A6이 어떻게 해서 7시, 즉 7시에 딱 된 거야. 그러니까 6시 30분에서 7시 사이에, 알겠지? 이렇게 집계된 게 요만큼이야 라는 얘기죠. 요까지는 50대씩 증가된 거야. 알겠죠? 그래서 여기에 일반항을 구한다면 AN은 50n이 될 거고, 알겠죠? 플러스, 알겠죠? 1을 집어넣었을 때 130이 되려면 80이 되면 되겠지.
알겠죠? 그래서 6을 집어넣게 되면, 알겠지? 300에다가 380이 될 거고, 그러면 이 동안에 어떻게 들어온 대수는 130 더하기 얼마가 돼? 380을 한 다음 2로 나누고 6번, 약분 3 하면 510 곱하기 3이 돼서 1530대 이렇게 되겠죠. 자, 그 다음에 7시에서, 알겠지? 7시에서 7시부터는, 알겠지? 30분마다 60대 줄어드는 거야. 알겠죠? 그러니까 7시부터 어디까지? 7시 30분까지, 알겠지? 8이, 알겠지? 8시까지, 9시까지, 10시까지, 7시, 8시, 8시 반, 9시, 알겠지? 9시 반, 9시 반, 그 다음에 10시, 9시 반, 그 다음에 10시까지, 알겠지? 그러니까 9시 30분에서 10시까지, 알겠죠? 집계한 거야. 여기는 어떻게 해서 뭐냐면, 일단은 줄어들었을 거야. 알겠죠? 7시부터 줄어드는 거니까, 여기는 얼마가 되냐면, 320이 되겠죠. 맞니? 그래서 여길 새로운 수열 BN이라고 이렇게 부르죠. 알겠죠? BN이라고 하면 마이너스 60n이 될 거고 플러스 380 이렇게 하면 되겠지. 그럼 여기다 10이 들어가면 720 맞죠? 맞나? 그러면 720, 한 번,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여섯 번이지? 6을 해야 되는구나. 6을 집어넣으면 얼마가 돼? 360이 돼서 20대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는 320 알겠지? 더하기 20 한 다음에 2를 곱해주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니까 6, 여기 3 하고 340에다가 곱하기 3 하면 1200, 1320 이렇게 나오겠지. 알겠죠? 맞니? 아니지, 아니지. 1009니까 1020이 되겠네. 알겠지? 자, 그래서 얘 둘이를 합치면 2550대. 자, 626번 문제야. 자, 여기에, 자, 모아브로라는 사람이 자신의 수면 시간이 매분 15분 길어진다 라고 얘기를 했고, 수면 시간이 이렇게 해서 24시간이 되는 날, 알겠지? 깨어있는 시간이 0이 되는 날 자신은 어떻게 죽을 거라고 예측한 거야. 알겠지? 자, 놀랍게도 그날, 알겠지? 수면하는 상태에서 생을 마쳤다라고 적혀 있고, 매일 밤 12시에 어떻게 해서 잠이 든대. 알겠지? 그리고 처음 이 사실 알게 된 수면 시간이 어떻게 해서 14시간이었어 라고 한 거야. 그런데 물어보기를 생을 마칠 때까지 깨어있는 시간을 물어봤어. 그러면 깨어있는 시간은 총 우리가 24시간이니까 깨어있는 시간은 10시간이 되겠지. 처음 시작이. 알겠지? 이걸 A1이라고 하자. 알겠지? 그리고 공차는, 알겠지? 자, 잠자는 시간이 길어지니까 깨어있는 시간은 줄어들겠지. 맞지? 15분 길어지니까 15분씩 줄어들 거야. 근데 시간은 나와 있으니까 15분은 어떻게 해서 60분에 15 해서 얼마가 돼? 4분의 1이 될 거고. 그래서 4분의 1씩 줄어들 거야. 이런 형태로. 됐죠? 그러면 AN을 구하는데 마이너스 어떻게 4분의 1n 공차 n이 될 거고, 그 다음에 1을 집어넣었을 때 얼마가 돼야 돼? 4분의 40이 돼야 되겠지? 그러면 4분의 40 얼마? 1이야. 이렇게 생각하면 자, 일반항이 끝났어. 알겠지? 그리고 이노마가 어떻게 해서 0이 되는 순간에 어떻게 해서 얘는 죽어, 이런 얘기잖아. n은 얼마? 41일째 죽는다, 이런 얘기가 있죠. 그럼 생을 깨어있는 시간은 이때부터 시작해서 죽을 때까지 처음 시간은 어떻게 해서 10시간이고 맨 끝에는 0이 될 거고 그걸 2로 나누고 총 어떻게 해서 40일이야, 이런 얘기죠. 5가 될 거고 5 곱하기 얼마? 41은 알겠지? 205가 되겠지. 됐어요. 그래서 답은 205가 된다. 자, 첫째 항이 m이고 공차가 1인, 자, 그러니까 m부터 이제 계속 증가되는 거지. 첫째 항부터 n항까지 sn이야. 알겠죠? 그러면 m이고 다음은 어떻게 m 플러스 얼마? 1이 될 거고, 얘가 첫째 항, 얘가 어떻게 둘째 항. 그 다음에 셋째 항은 m에다가 알지? 플러스 얼마가 돼? 2가 되겠지. 그러면 an은 결국 m에다가 n을 더한 다음에, 알겠지? 빼기 1이 될 거야. 됐죠? 맞니? 자, 이렇게 될 거고, 이 합이 어떻게 50이야 라고 했으니까 첫 번째 항, 알겠죠? 첫 번째 항 m에다가 더하기 m 플러스 얼마, m 마이너스 이 끝에 항을 하고, 알겠죠? 걔를 어떻게 2로 나누고 곱하기 항수가 n개야. 알겠죠? 이렇게 나눴더니 얘가 얼마? 50이 나와. 이런 얘기가 되겠지. 자, 그래서 둘이 곱했더니 얼마가 돼? 100이 돼. 이런 얘기가 될 거고, 알겠죠? 얘를 정리하면 2m 플러스 얼마, m 마이너스 1이랑, 알겠지? n이랑 곱했더니 얼마? 100이 나와. 이렇게 될 거고, 자, m과 m이, 알겠지? 10보다 어떻게 작거나 같대. 알겠죠? 자, 그러면 일단은 표를 만들어야 될 것 같아. 부정방정식의 형태로 이렇게 잡아서 여기를 n이라고 하고 여기를 어떻게 해서 2n 플러스 얼마? n 마이너스 1이 되겠지. 그러면 여기에 2n 마이너스 1, 여기서 n을 빼자는 얘기죠. 알겠지? 자, 그러면 여기다가 1을 집어넣으면 얘는 얼마? 100이 될 거야. 알겠죠? 그럼 여기는 99가 될 거고, 알겠죠? 그러면 여기에 2m은 1을 더하면 되는 거 아니야? 100이 될 거고, 그쵸? 그러면 m은 어떻게 반하면 어떻게 50이 될 거야. 근데 50은 어떻게 10보다 작은 게 아니니까 얘 탈락. 알겠지? 안 돼. 이런 얘기죠. 그 다음에 여기 어떻게 2가 되면 얘가 50이 될 거야. 그치? 그러면 여기서 2를 빼면 어떻게 해서 48이 될 거고, 알겠죠? 알겠지? n을 빼고 여기에다가 더하기 1을 하고 여기는 나누기 2를 하는 거죠. 알겠지? 그래서 더하기 1을 하면 49가 될 거고 나누기 2를 하면 여기는 어떻게 해서 2분의 얼마? 49가 될 건데 분수가 나오면 안 되겠지. 이런 식으로 3이 되게 되면 여기는 안 될 거야. 그치? 맞나? 자, 여기는 무조건 3이 되면 얘가 3이 되면 3분의 100이 되니까 안 되죠. 자연수가 나와야 돼. 정수가 나와야 되니까. 자, 그 다음에 4가 되면 여기는 25가 될 거야. 그러면 25에서 4를 빼면 21이 될 거고, 알겠죠? 21에다가 1을 더하면 22가 될 거고 나누기 하면 11이 될 거야. 근데 11 또한 어떻게 10보다 작은 거 아니니까 얘도 제껴. 알겠지? 5 하면 얘가 20이 되겠지. 그러면 여기다가 빼기 5를 하면 15가 될 거고 더하기를 하면 16이 될 거고 반띵하면 8이 돼. 오, 맞네. 알겠지? 그리고 m과, 알겠지? n을 더하면 여기는 얼마가 돼? 13 이렇게 나올 거고 6은 안 되고 7, 8, 8도 안 되고 9, 알겠지? 10을 하면 되겠네. 10을 하면 여기는 어떻게 해서 10이 될 거고 여기다가 10을 빼면 빵이 되겠죠? 맞나? 빵이 되면 1을 더하면 1이 되고 얘는 2분의 1이 되면 분수가 돼서 얘도 안 될 거고. 됐죠? 맞니? 자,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나가야 돼. 알겠지? 그리고 여기 어떻게 해서 20이 돼. 알겠지? 20이 되면 여기는 어떻게 해서 뭐가 돼? 5가 될 거고 빼면 마이너스 되니까 이쪽도 별 의미가 없겠지. 마이너스 얼마? 15가 될 거고 1을 더하면 마이너스 14가 될 거고 마이너스 7. M이 어떻게 해서 마이너스 7. 항수가 자연수가 되니까 음수가 될 수 없고 그래서 얘가 유일한 거야. 그래서 얼마가 돼? 답은 1번이 답이 돼.